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 편 육 절입니다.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. 아멘. 역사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하루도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나를 깨우신 하나님의 손길로 오늘 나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 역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. 언제나 주님을 기다립니다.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. 나의 부족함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구합니다. 내가 세상과 싸울 때 나의 승리를 주도해 주옵소서. 내가 세상에 지쳐 쓰러질 때 나를 일으키시는 보혈의 손길이 되옵소서. 내가 올바른 길로 들어설 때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하고 격려하여 주옵소서. 내가 잘못된 길로 들어설 때 그저 말없이 아버지의 따뜻한 품속에 저를 안아 주시옵소서. 주님, 옷깃을 스치는 시월의 바람이 때로는 싸늘하지만 선선한 가을바람이 아버지의 품속처럼 평안하고 상쾌하게 느껴지는 가을날입니다. 아버지의 품속 같은 이 가을날에 오늘 행복교실 야유회를 떠납니다. 복되고 행복한 날이 되게 하시고 세상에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것은 형제들이 연합하고 함께 어울리는 것이라고 고백한 다윗처럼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마음과 마음을 이어주어 가슴 벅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도 우리가 쓰는 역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역사가 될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